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주인공은 하이더블 다락형입니다. 서해안에 있는 혹시 영흥도라고 아시나요? 하이더블 다락형 농막, 이 섬으로 갔습니다. 오늘의 주제, 섬으로 간 농막입니다. 엊그제 토요일에 납품한 하이더블 다락형 농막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창호 사양이 좀 차이가 있어서 참고하시라고 영상 올렸어요. 현존하는 최고의 농막입니다. 멋지게 준비된 기반 작업과 함께 자연과 잘 어울리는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옹진군 영흥도는 알고 보니 관광지로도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주변에 펜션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한가운데 딱! 역시 하이더블 다락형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동네 전경을 하나의 그림으로 본다면 화가가 작품을 마치기 전 활용첨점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 울음을 꼭 참고 있는 어린아이처럼 잘 참고 있는 날씨가 그저 고마울 따름입니다. 밝은 날 다시 한번 와봐야겠어요. 오늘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말씀드린 바대로 KCC 창호입니다. 옵션으로 선택한 KCC 창호인데 이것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블루 코팅이라고 하는 반사경 때문입니다. 사생활 보호 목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저희 기본 창인 제이드 피닉스 창호는 반사경이 생산되질 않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이드 피닉스 창호는 3중 창호로서 단열 방음 효과가 우수하다는 장점이 또 있죠. 다만 칼라를 넣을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다는 거. 본 사양은 특별한 추가 요금 없이 변경이 가능합니다. 알프스 소녀 하이디가 갑자기 나타날 것 같은 측면 디자인은 정말 이국적이라고 할 수 있죠. 측면에 묻은 것은 밖에 튄 흙먼지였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과 거실을 분리해주는 3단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역시 저 뒤쪽 창문이죠. 수납형 계단을 이용해 큰 다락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편백으로 벽면을 마무리했습니다. 큰 다락에서 바라보는 맞은편 작은 다락이고요. 거실 아래를 내다보면 주방 싱크대와 현관 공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개방감이 엄청난 것이 이 집의 특징이기도 하지요. 깔끔한 마감으로 한껏 집안의 품위를 높여주는 편백 루바는 호흡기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삼각형의 박공지붕이 만들어내는 이 모양은 사람의 마음을 참 편안하게 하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사계절의 전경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참 아름다울 것 같죠? 계단을 이용하실 때에는 좌우의 난간을 꼭 붙잡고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내려와서 거실을 한번 둘러보시면 수납형 계단에 마련된 공간은 다용도로 사용하시라고 박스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TV박스와 함께 옷을 걸어 놓을 수 있도록 미니 옷장도 만들어 두었고요. 데크를 설치해 두면 바로 출입할 수 있는 테라스 창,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이번에 싱크대입니다. 이번 건축주께서는 다양하게 옵션을 선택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싱크대 상판입니다. 기본 사양은 화이트 인조 대리석입니다만 블랙 대리석으로 선택하셔서 이 또한 중후한 멋과 실용성을 강조한 점이 포인트가 됩니다. 빌트인 세탁기를 사용하신다고 하셔서 미리 자리를 만들어 두었고요. 하부장을 열면 30리터 전기 순간 온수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30리터, 50리터로 변경 가능합니다. 중문을 통해서 다시 밖으로 나가면 현관이 보이고요. 현관에 있는 수납형 계단은 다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엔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과 벽면은 올 타일로 시공해 두었고요. 좌변기에는 비데 또한 마련해 두었습니다. 고급형 수납장 보이시죠?
이제는 작은 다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수납형 계단이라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박스 형태로 만들어 두었는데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이 작은 다락 참 숨겨진 보물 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창고로도 쓰시고 필요한 경우 제2의 방으로 쓰여서 손님이 오실 경우 사랑방의 역할을 하기도 하죠. 또 하나의 비밀 기능이 있다면 겨울에 이 방 단열이 참 좋아서 찜질방으로 쓰일 수도 있다는 거. 엄청 덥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모든 안탁 작업이 다 끝났고요. 전체 전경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기 기사분도 오셔서 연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네 어귀를 지키는 새로운 지킴이가 된 듯한 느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가끔 시골 생활이 그리우실 때 혹은 궁금할 때 이 하이더블 다락형과 같은 농막을 한번 같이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언제 어디서든 미련 없이 내려가면 나를 반갑게 맞이해주는 이런 이쁘고 멋진 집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행복한 미소를 짓게 되지 않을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오늘은 실내 소개를 위주로 보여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언제나 납품 작업을 마치고 복귀하는 이 시간은 참 마음이 참 편안해집니다. 작업 내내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제품의 이름은 하이더블 다락형이고요. 가격은 2,970만 원입니다. 물론 이동비, 안착 작업비는 별도입니다. 바이바이.